시작해 보겠습니다. 컨트롤로 내려 눌러주고, 네, Astalon 또 지도 키고, 지도 켜야 되거든요. 아이고, 렉이 심하네. 아, 렉이란다. 로딩이 있긴 해. 자, 플레이. 많이 왔죠? 자, 일단 엘리베이터를 가서 여기부터 일단은 놀이공단 일 번으로 가서 경험치, 아, 경험치 네 배까지 이미 해놨, 해놨구나. 해놓고 제가 세이브를 했군요. 자, 그러면 잠깐 오늘 이제 지금 캠 잠깐 꺼볼게요. 구십삼 퍼센트 많이 왔죠? 근데 이제 지도만 구십삼 퍼센트고 아이템도 더 모아야 되고 해서, 자, 지도를 좀 이제 오늘 가장 밑에서부터 탐험을 이어서 해봅시다. 일단은 음, 여기, 여기 뭔가 진짜 못 먹은 아이템이 있는데 저거부터 먹어가면서 밑에 지하 이 층 탐험, 탐험부터 할게요. 지하 탑의 바닥, 지하 이 층이 아니라 이제 어디 갔어? 맵 열기. 여기를 좀 탐험을 더 해보겠습니다. 저 아이템부터 먹고, 아이고, 뭐하니? 다시.
악! 얘밖에 못, 못 오는 곳이었군요. 얘를, 얘 잡을 수, 얘가 잡을 수 있죠? 내가 점프 뛰면 위험합니다. 슉 가야 돼요. 아, 됐어. 잘하죠? 그래서 오른쪽 반사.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인데 밑에 가면 제가 못 먹은 아이템이 있다 나오거든요. 내려가 볼게요. 잠깐만. 아, 저 오른쪽으로 일단 가야 되는구나. 자, 오른쪽으로 가려면 저 위로 올라가야겠네요. 저 이제 저기 이제 뚫을 수 있죠. 저는 이제 저기로 가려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됐다. 이제 요걸로 이렇게 할 수 있죠. 이제 됐다. 얘는 이거는 이렇게 잡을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여기는 어떻게 가지? 어떻게 가지? 아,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던져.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와, 뭔가, 뭔가, 뭔가 좀 게임이 되네. 그쵸? 어, 간신히 잡았다. 이렇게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여기는 아, 뭐 별건 아닌데 이렇게 해서 잡을 수 있죠? 요거, 요거 먹어줘야죠. 아, 좋아. 아, 시원하다. 돌아갈 때는 얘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면 되죠. 아, 잘한다. 아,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이렇게 잡으면 되죠?
점프. 그래서 이렇게 안 맞을 수 있고요. 여기 막혔네. 짠. 일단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뭐야? 아, 그래. 아, 실수로. 얘가 좋아요. 그렇죠? 쉽죠? 자, 쉽게 잡았고, 이제 저거는 또 이게 꼭, 이게 꼭 필수네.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뭐 여기서 이렇게 다리가 생기고, 일단 저 여기로 다시 올-, 여기로 올라가서, 야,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핫, 핫, 핫. 아, 좋아. 어, 컨트롤 좋은데요? 여기로 가면은 이걸 또 누를 수가 있지. 저게 열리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탐험이 이제 뭐 거의 완벽하죠? 지하 밑으로 이제 오른쪽, 어, 자, 오른쪽으로 가서, 음, 오른쪽, 아, 저 그대로 계속 캠, 캠을 끄고 있었네요. 죄송, 죄송. 이렇게 여기 이제, 어, 미안. 이, 이 아저씨가 안정적이죠? 오른쪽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뭘까요? 음? 여기는 잠시만요. 여기, 여기는 무슨 방이지? 잠시만요. 여기가 무슨, 제가 무슨 방, 여기가 무슨 역할을 하는 방이라고 제가 예전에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음, 여기서 좀 한번 오래 좀 서 있어 보면은 반짝거리는 게 많아지면서 황금 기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쵸? 나왔죠? 이제, 이제 이 녀석이랑 싸워야 돼요. 뭐, 싸우는 거 어렵지 않겠죠? 아, 아, 들어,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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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와, 길 많이 준다. 요거 때문에 요거를 맞춘다고 해서 와봤고요. 그러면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저 아이템을 먹어, 먹고 오겠습니다. 제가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있겠죠? 어휴, 잠깐만. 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짠. 돌아갈 때는 희생을, 아, 아니야. 최대한 조금이라도. 이미 늦었죠? 이건 어쩔 수 없고. 아, 잡았고. 이제 저기서 아이템 하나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좋아. 그럼 뭐죠? 장식된 열쇠. 아, 뭘까요? 뭐지? 응? 자, 아무튼 이제 음, 잠깐만 개념 끌게요. 이쪽은 이쪽은 대충 다 잡은 것 같고, 이제는 진짜 못 먹은 아이템들, 요거, 요거 일단 먹어볼까요? 못 먹은 아이템 좀 먹으면서 여기를 좀 탐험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음, 여길로 가는 여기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게 빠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죠. 좋아. 아, 여기는 뭔가 기분이 안 좋아. 일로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아, 아니구나. 에이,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올라가시죠. 어차피 한 방이고. 아유, 아파. 아유, 기분 나빠. 잡, 잡아야겠어. 아, <coughs> 아, 죄송합니다. 못 잡을 것 같네요. 빨리 도망갑시다. 어후. 빨리 올라가. 으악! 아, 에너지 많이 달았다. 됐어. 아야. 아! 너무 급했어. 아, 죽고, 그냥 죽읍시다, 그냥. 아, 죽어. 왜 안 죽은 거야? 죽어. 죽고, 위에서 방어력, 유성우, 우주의 힘을 소화, 소환합니다. 와인 눌러서 좋은 기술 배웠다. 이제 하나하나가 너무 비싸네요. 근데 저거 뭐지? 저 열쇠 뭔데? 그럼 여기서, 아유, 가자. 아이, 가자. 콩.
아니, 지금 이거, 이거 아니지? 알거스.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지하로 내려가서 일자. 아, 오, 큰일 날 뻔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제가 죽었으니까 에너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 좀 먹고 갈게요. 어차피 손해볼 건 없으니까 얘, 얘 먹읍시다. 어, 짠. 아, 좋아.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그 고르곤 무덤, 아, 기계 이 번인가? 이 번으로 가야 되나? 기계 이 번 맞죠? 오른쪽, 아래, 오른쪽, 오른쪽. 그래서 오른쪽, 아래, 오른쪽. 어이구, 좋아. 그래서 어, 여기, 여기. 저 아이템을 먹으려, 이제 먹을 수 있죠? 그래서 공격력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 자식. 그럼 다시 이제 우리가 안 먹은 아이템 여기, 여기 꼭대기 밑에 이거, 이거, 이것도 먹어볼까요? 그거 말고는 없죠? 음, 이거 먹고, 아니야, 꼭대기는 나중에 하고, 여기 어둠, 어둠 맵을 좀 더 뚫어볼까요? 아, 어둠이 아니라 저, 어둠이 아니라 죄송, 여기 뱀의 길. 뱀의 길을 제가 그때 뚫다가 말았는데 뱀의 길을 마저 뚫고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로 가야겠네요. 여기 엘리베이터.
아, 좋아. 아, 큰일 날 뻔했다. 자, 여기서 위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습니다. 제피 이 번으로 가야겠죠? 여기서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왼쪽 밑으로 쭉 가면 되겠죠. 쭉. 아이, 아파. 이 자식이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아, 여기서 왼쪽보다 오른쪽으로 가는 게 낫네요. 아, 저 에너지 많이 달았어. 네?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잘못 떨어졌죠? 실수를 했는데 여기서, 여기서 아래로 가야 되는데, 여기죠, 여기죠. 여기서 이쪽으로. 아! 뭐하니? 아, 뭐해? 아! 하하하하. 참. 이렇게 안 죽어? 자, 이제 대패 탐험을 해봅시다. 뱀의 길. 뱀의 길은 지도를 보면은 일, 이, 삼, 네. 자, 밑에 무슨 밑, 밑에 길들이 있죠? 저 길을 제가 탐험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아래로. 아이고. 아, 무서워라. 갑시다. 저 뱀의 길만 다 탐험하면은 일단 지도는 백 퍼센트 채울 수 있어요. 이제는 전 지도만 백 퍼센트 채워야 될 게 아니라, 아이, 아파. 이놈 자식. 얘는 이걸로 잡으면 되죠? 한 방이죠? 한 방이 아니네? 두 방. 다시 알거스. 아유, 알거스 떨어져 버리네.
어차피 못 잡으니까 무시하고. 어이구. 아, 힘들게 잡았다. 저거는 못 잡죠? 어, 저거는 공격하는 애가 아니고. 여기서 밑으로 슉, 슉. 음. 아, 아파. 그죠? 자, 여기서 밑으로, 밑으로. 그래서 왼쪽인데 일단, 일단 잡고 가겠습니다. 아, 결국 맞았네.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왼쪽으로 갑시다. 이제 여기부터 새로운, 여기부터 밑에 내려가면 이제 새로운 장소예요. 자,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clears throat> 오른쪽부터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잡았다. 자, 좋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가지는, 아이고요. 됐다. 이제는 왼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죠? 아이고, 무서워, 진짜. 으악! 오, 잡았다. 오, 깜짝이야. 잡, 잡을 놈들은 잡고. 아, 잡을 친구들은 잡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하! 하! 이거를 이렇게 올라가서, 음, 안 됐다. 아, 저를 어떻게 잡지? 아, 이렇게 잡아야겠다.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구나. 아, 바보. 근데 이걸 다 부셔버리면 더 이상은 못 먹겠죠? 자, 부채 내놔. 됐죠? 에너지가 많이 까이긴 했다. 아, 다시 올 때마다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주 안 좋네요. 어이구, 얘가 위치를 바꾸네. 그냥 갑시다. 아유, 귀찮아. 됐습니다. 됐고요. 이제는 밑으로 내려가야죠. 밑으로. 샥. 자, 이제 오른쪽 탐험. 아이, 놈들. 아이, 놈들. 이렇게, 자, 이렇게 잡고, 열쇠. 그럼 다시, 자, 이렇게 하나씩 잡시다. 일로와. 아, 힘들어. 자, 이제 밑으로. 그래도, 이렇게, 어, 여기는, 그, 쉬는 곳이 있군요. 그래서, 네, 여기는 나중에, 자, 그래서 왼쪽. 어, 무서워. 아, 이거, 이거 해봤자 소용없구나. 아니지. 이거를, 얘를 바꿔서 반사를 해서, 반사로 잡아야겠죠? 체력 약한 게 이쪽 숨겨진 길 있습니다. <coughs> 에너지. 여기는 나중에, 지금은 의미 없고요. 저건 못 피하겠다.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서 그냥 지도만 채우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가던 길 마저 다시 여기까지 오겠죠? 그냥 이렇게 지도가 거의 다 채워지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아, 어? 할 수 있잖아. 오른쪽으로 가면은 보너스 오브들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나오고요. 자, 아, 좋아. 너무 시원하게.